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많은 비가 내려 기분도 우중충하고 출근길도 복잡해서 여러모로 걱정이 많았던 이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다만 비구름 사이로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날도 있듯 저에게도 마치 따뜻한 햇볕 같은 사람이 나타났어요. 오늘은 근 한 달 전 저에게 다가온 새로운 인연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 제가 사는 곳은 워낙 평지로 이루어진 곳이라 매년 홍수 관련 피해는 거의 입지 않았어요. 물론 국소적으로 복구 비 피해가 있긴 했지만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죠. 그래서 옛날부터 홍수 피해로 난리가 났어도 저와는 상관없다는 듯이 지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 연도부터 이상 기후가 시작된 건지 예년보다 훨씬 여름이 빨리 온 듯한 느낌에 어느 순간부터 비가 정말 많이 내리더라고요. 출근할 때 버스를 타면 하천 위 다리를 지나는데 그 다리가 잠겨갈 수가 없을 정도였으니 정말 심각했죠. 거기다 타 지역은 홍수 피해로 산사태가 났다는 둥, 반지하가 잠겼다는 둥 안 좋은 소식들이 자꾸 뜨니까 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사는 동이 약간 저지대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아무튼 별일이야 있겠어 최대한 긍정적인 마음으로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역시 안 좋은 예상은 딱 들어맞았어요. 어느 날부터 너무 비가 많이 온다 싶었는데 그게 그치지 않고 계속되더라고요. 도로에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점점 고이기 시작했죠. 뭔가 이래도 되나 싶었는데 저 혼자서 뭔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제발 비가 그치기를, 배수가 잘 되기만을 바랬어요. 그리고 쏟아지는 잠에 평소처럼 잠에 들었는데 늦은 저녁쯤 이상한 느낌이 들어 잠에서 깨서요. 그런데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막 들려오는 거예요. 제가 지내던 곳이 작은 빌라였거든요. 아무튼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얼른 밖에 나가려는데 세상에 계단에 물이 차 있는 거예요. 다행히 제가 사는 층까지는 침수가 되지 않았지만 계단에 물이 차 있는 건 난생 처음 보는 광경이라 굉장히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창문을 열어 밖을 내려다보는데 거의 허벅지까지 물이 들어찬 상황에서 남자들이 모여 어떻게든 물을 빼려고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내려다보는 걸 눈치챘는지 어떤 한 남자가 저에게 괜찮냐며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혹시 저희 집에 침수 피해가 났을까봐 걱정하는 모양이었죠. 저는 괜찮다고 말을 건넸고 저와 나이가 비슷해 보이던 그 남자는 제 말에 다행이라는 듯 활짝 웃어 보였어요. 그 순간 뭐랄까요. 안 그래도 계속 오는 비 때문에 온몸이 흠뻑 젖고 심지어 허벅지까지 물이 가득 찬 상황에서 저에게 미소를 지어 보이던 그가 너무 따뜻한 사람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마 그때부터 그 남자가 제 마음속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어떻게든 내려가서 돕고 싶었는데 비가 더 내리면 위험해질 수 있다고 안에 있으라고 만류를 하더라고요. 돕지도 못하고 마냥 편하게 잠들 수도 없는 상황에서 결국 비가 그치고 어느 정도 물이 빠져나갈 때까지 저 또한 꼬박 뜬 눈으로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잠깐 잠에 들었다가 퍼뜩 깨 평소처럼 출근을 하려는데 계단을 채웠던 물도 다 사라져 있고 도로는 약간의 첨벙거림만 있을 뿐 멀쩡하더라고요. 덕분에 출근도 문제없이 할 수 있었고 정말 어제 발벗고 나서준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다만 어디 사는 분들인지 정확히는 잘 모르다 보니까 저는 그날 퇴근하고 집에 와서 여러 가지 간식거리를 하나하나 이쁘게 포장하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저희 빌라가 동이 많지도 않으니까 모두에게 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요. 그리고는 작은 선물들을 들고 문에 하나씩 붙여두었어요. 노고에 감사드린다고요. 그렇게 하나하나 계단을 오르고 있는데 아래에서 누군가 올라오는 거예요. 혹시 자기 집 앞에 뭔가 붙이는 게 불쾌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괜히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죠. 그런데 그 남자는 제 얼굴을 보더니 해맑게 웃으면서 어제 밤에 창문으로 대화 나눴던 분 아니냐며 말을 걸더라고요. 그의 미소를 보고 나서 저는 아, 이분이구나 싶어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그는 제 손에 들린 바구니를 보고 뭘 이런 걸 하셨냐며 싹싹하게 말을 하는데 저는 바보같이 아무 말도 못하고 어버버만 거렸죠. 원래 그렇게 똑딱거리는 성격이 아닌데 그 앞에서는 뭔가 부끄러운 감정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는 이제 막 퇴근을 한 모양인지 짧게 인사를 마치고 집에 들어가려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제 평생 처음으로 용기를 내 그에게 번호를 물어봤어요. 정말 감사하다고 이런 사소한 것 말고 제대로 보답하고 싶다고요. 그는 처음에는 약간 당황하는 듯 보였는데 이내 저에게 번호를 주더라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의 번호를 받고는 정신없이 계단을 뛰어내려갔어요. 심장이 정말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그의 번호를 한참 바라보다가 결국 자기 전 카톡을 하나 보냈어요. 정말 감사하다고 괜찮으시면 주말에 밥 한 끼 대접하겠다고요. 그는 마치 제 카톡을 기다렸다는 듯 바로 좋다고 대답했고 저는 정말 소리라도 지르고 싶을 정도로 기분이 좋았어요. 어찌나 티가 나는지 회사 사람들이 좋은 일 있냐고 물어볼 정도로요. 그리고 며칠 뒤 주말 그와 저는 만나게 됐어요. 제가 미리 예약해 놓은 한식집에 가서 밥을 먹는데 그의 눈을 바라보는 게 힘들더라고요. 누군가를 이렇게까지 좋아할 수 있구나 늦은 나이에 깨달아 버렸죠. 그는 그런 저를 따뜻한 미소로 받아주었고 마치 첫 데이트를 하는 젊은 커플처럼 우리는 시간을 보냈어요. 게다가 그와는 같은 빌라에 살고 있어서 얼굴을 자주 마주치기도 했고 가끔은 늦은 밤 야식을 먹으러 만나기도 했어요. 확실히 자주 보다 보니까 저도 그에게 적응이 돼서 좀 편해지기도 했고 하여간 정말 행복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침수까지는 아니지만 또 비가 꽤나 오는 날이었어요. 그와 편의점에서 맥주 한 잔을 마시다가 갑작스레 내리는 비에 얼른 빌라로 대피했는데요. 그날은 정말 혼자 있고 싶지 않고 그와 함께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슬쩍 그에게 혹시 오늘 같이 밤을 보내지 않겠냐 물었어요. 맥주도 마셨겠다. 어느 정도 술 기운에 용기를 낸 거죠. 제 말에 그는 흔쾌히 좋다고 대답했고 저는 그의 집으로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꾸며진 방에 특유의 섬유유연제 냄새가 나는데 참 멜랑콜리한 기분이더라고요. 아무튼 비에 젖어서 제가 먼저 씻은 뒤 그를 기다리는데 분위기가 묘한 느낌이었어요. 그도 그걸 느꼈는지 약간은 긴장되어 보였죠. 그렇게 우리는 뽀송한 몸으로 창밖에 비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다가 그가 먼저 저에게 입을 맞췄어요. 그리고 저 또한 분위기에 녹아 그와 뜨거운 밤을 보냈죠. 이런 일이 있게 된 후로 그와 전 아직 연애 초반이지만 그래도 성인답게 잔잔하면서 또 뜨겁게 만나고 있답니다. 처음 그를 봤을 때 그의 따뜻한 미소가 얼마나 고마웠는지 저는 앞으로도 잊지 않고 그에게 정말 잘할 거예요. 그럼 우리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